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약박사 이병삼입니다. 오늘은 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음, 보통 이제 하루에 여러분들 몇 시간씩 주무신지 모르겠는데, 어, 뭐 에디슨 같은 발명왕은 뭐 이 티비 광고에 보니까 뭐 네 시간만 자도 충분하다, 어? 잠은 인생의 사치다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, 아, 우리가 뭐 에디슨 같이 훌륭한 분이 또 될 수는 없을 것 같고, 하여간 이 잠을 열 시간씩 자는데도 피곤하다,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잠이라고 하고 하는 것이 뭐 천편일률적으로 몇 시간을 자야 된다, 뭐 이런 것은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보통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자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열 시간을 자는데도 왜 피곤하겠습니까? 이 사람은 피곤하니까 잠을 오래 자는 것이기도 하고, 또 몸이 약하기 때문에 깨어나질 못하는 것이죠. 보통 우리가 이제 어디에 놀러 가면 가장 먼저 깨는 사람들이 아이들입니다, 주로. 그리고 아이들은 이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지를 못하죠. 어디에 가면 계속 뭐 뛰어놀고, 왜냐면 엉덩이가 들썩들썩하고 기운이 올라간다는 것이죠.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어떻죠? 앉고 싶고, 어? 그 다음에 눕고 싶고, 이런 것이죠. 그것은 뭐냐? 이 몸에서 이 양기라고 하는 것, 떠오르는 기운이 약해진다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사람이 실제로 술에 취한 사람이나 죽은 사람은 이 들으려면 들을 수가 없어요. 그만큼 음기가 지배를 하고 기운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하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잠을 계속 자는 것도 뭐 이 몸에서 기운이 떨어지면서 양적인 생동하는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오래도록 자는 것이죠. 예를 들어서 이 지하실에서 잠을 자는 것과 옥상에서 잠을 자는, 자는 것과 어디서 자는 사람이 더 오랫도록 잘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대개 지하실에서 자는 사람. 결국은 몸이 차고 습하고 냉하면 오래도록 자게 된다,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이 몸에 양기가 있고 몸이 굉장히 날아갈 듯 가볍고 이런 사람들은 이 태양의 뜨거운 양기를 이겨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내가 잠을 굉장히 많이 잔다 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몸의 이상 신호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. 또 여러분들이 잠을 무조건 사치라고 생각해서 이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 뭘 하려고 하는 것은 어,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잠은 충분히 어, 피로가 풀릴 때까지 주무시되, 단 낮잠은 단 일 분도 자지 않고, 그리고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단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지내지 않으면 꼭 잠자는 어떤 절대 시간을 줄임으로써 어, 뭐 우리에게 어, 도움이 되고 이득이 되는 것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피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자, 내가 피로하다, 피로하지 않다. 이 피로를, 피로의 정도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는 애석하게도 없습니다. 그것은 매우 주관적인 본인의 어, 느낌일 뿐이죠.
그래서 그런 경우는 혈액이 산소를 운반하지 못할 때 필요한 것이죠. 그럼 누워있을 때는 산소가 운반되지 않습니다. 잘 운반되지 못하는 것이죠. 결국 우리가 낮에는 태양이 있고 내가 움직이면서 순환이 되면서 어, 이 혈액의 흐름이 좋아지게 되는데, 누워만 있으면 당연히 심장의 펌핑에만 의존할 수 없, 없, 의존할 수밖에 없고, 또한 혈관도 눌리기 때문에 이 혈행에 장애가 생깁니다. 그래서 피로가 절대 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잠도 어, 알맞게 적당하게 꼭 자고, 잠을 많이 자는 사람들은 꼭 한의원에 오셔서 왜 그런지 한번 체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